50%에서 60% 이상 싸죠. 리퍼 제품도 있고 또 덤핑 제품도 있고.
작은 흠집 하나에 가격이 뚝 떨어진 이런 상품을 보고 refurb 상품이라고 한다는데,
지금 이 테이블은 저기 하자 있어서 지금 들어간 저거 하나요?
예. 예. 요게 원래 78만 원이에요.
지금은?
33만 9천 원.
테이블 상단에 생긴 미세한 흠집 하나에 4인용 테이블 세트가 45만 원가량 몸값을 내린 것이다. 아니, 이 소파도?
이게 지금 새 제품이거든요.
예.
근데 새 제품인데 이게 손을 보는 데가 있어요. 수리해 놓은 데가 있어요.
오, 완전 새 제품 같은데요?
찾으시면 공짜로 줄게요.
이거 공짜 주신다고요?
예, 한번 찾아보세요.
흠집 찾으면요?
예.
이거 얼마짜린데?
예, 여기 일반적으로 한 360 정도 달락할 거예요. 한번 찾아보세요.
순간 눈이 휘둥그레지고 가슴이 두근두근해진 제작진. 흠집을 꼭 찾고야 말겠다는 의지로 샅샅이 뒤져보는데 결국 실패!
흠이 있어요?
예, 제가 가르쳐 드릴 테니까는 나중에 저녁 사요.
네.
예? 못 걷던 데 확 푹 찔려가지고 빵꾸뻥 난 거거든.
구멍이 있었다고요, 원래?
예. 근데 지금 안 보이죠?
누가 말해주지 않으면 억지로 찾기도 어려울 정도다.
일반 시중에서 한 360이나 이 정도 달락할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120만 원 받고 있어요.
이지.
예.
흠집 하나에 3분의 1 가격에 판매되고 있다는 말씀.